승차입니다. 승차입니다. 승차입니다.
그 카드 꺼냈지? 응. 그냥 찍어. 아, 이거 여기도 그냥 이거 이렇게 찍어. 그냥 찍힐 거야.
이번 정류소는 온누리병원입니다.
오,
재밌는데?
다음 정류소는 검단사거리역입니다.
저거 잡고 싶은데 왜 못 잡게 하는 거야?
승객 여러분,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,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키가 안 되죠. 그게 더 힘들겠다. 키가 안 되면.
또한 하차문이 있는 차량의 경우 하차문으로 승차하는 행동은 위험하오니 가급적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응? 진짜? 안 보이는데?
음, 아냐고?
응. 선생님이 좋아.
선생님 오빠를 안다고?
응. 육 학년 때 영어 선생님, 어, 육 학년 하고, 육 학년 때 선생님이, 영어 선생님이
음, 음. 영어 선생님이었대? <laughs> 진짜? 음.
저기 저기 전철 전철 인- 저기
너무 좋은 선생님이야. 엄마, 엄마?
시장 가는 거 전철 타려면 어디서 내려야 돼?
전철
여기 다음 정거장이에요. 좀 이따, 예, 방송 나와요.
방송 방송 나와?
이제 내리시면 돼요. 예, 지금 내리시면 돼요.
하차입니다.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.
이번 정류소는 검단사거리역입니다.
하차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 검단출장소입니다.
하차입니다. 하차입니다.